저희가 볼 때는 그냥 일상 영역에서 맨날 빨래만 하는 것 같고 그냥 책상만 맨날 닦고 있는 것 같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걸 옮기고 따르기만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반드시 말씀드린 5가지 영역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점. 안녕하세요. RAON 몬테소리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몬테소리 교육에는 총 5가지 영역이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일상, 감각, 수, 언어, 문화 이렇게 5가지가 있었는데 이 영역은 각각 자기만의 그런 목표가 있고 또 다양한 교구 활동을 통해서 이것이 어떻게 이 목적을 달성해 가야 되는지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이 영역들이 어떤 서로 관계가 있는지 또 이것이 자기만의 어떤 목적을 달성을 해야 되는데 이 5가지 영역이 어떻게 좀 융화되어서 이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테소리 교육의 최종 목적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독립적인 아이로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몬테소리 여사가 이 5가지 영역을 가지고 아이들이 이런 과정에 맞춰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해두었던 거예요. 그런데 일부 저희 이제 어떤 학부모님들께서는 몬테소리에는 언어 교육이 좀 좋대, 혹은 수교육의 어떤 교구가 좋대, 아니면 감각 교육의 그런 교구들을 준비하는 게 좋대라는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일부 영역에 있는 교구만 몇 가지 사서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5가지 영역이 서로 어떻게 영향을 미쳐서 아이가 잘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상 영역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아이들이 크고 작은 움직임을 통해서 자신의 근육을 발달시켜 가기도 하고 점점 움직임을 조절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일상 영역의 교구를 가만히 살펴보면 손을 사용해야 되는 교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의 대부분은 손을 잘 사용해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손의 사용이라는 게 그냥 모두 똑같은 쓰기, 잡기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교구는 손을 다 쫙 펴서 움켜쥐듯이 잡는 움직임도 있고 또 어떤 교구들은 손가락을 붙여서 이렇게 움직이는 교구들도 있고요. 조금 더 섬세한 교구 같은 경우는 이 손가락만 사용해서 이것도 두 손가락만 사용할 수도 있고 세 손가락을 모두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손가락의 움직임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은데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개념은 아이들이 추후에 언어 영역에서 쓰기 활동을 할 때 이 연필을 쥐는 힘을 조금 더 길러줄 수 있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 꼭 일상 영역뿐만 아니라 몬테소리 교구의 모든 손잡이들이 연필 굵기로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것이 결국은 모두 영향을 미쳐서 나중에 쓰기 활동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 일상 영역에서 배우는 다양한 도구의 이름이 있겠죠. 뭐 빗자루라던가 매트라던가 수레바퀴라던가 아니면 뭐 스펀지라던가 아니면 뭐 피처라던가 이런 다양한 도구들의 이름을 배우게 되면서 아이들이 이 언어 영역에서 나중에 말하기나 듣기나 아니면 읽기 쓰기 같은 부분들까지도 간접적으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또 일상 영역 같은 경우는 그 활동의 그 단계를 보면 굉장히 정교하고 딱 정확한 그런 순서들이 있는데 여기서 배운 질서감이 나중에 감각 영역이나 수 영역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이들이 그냥 손만 움직이는 것 같고 단추 같은 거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디에 다른 영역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아이들은 이 모든 활동에서도 다른 이 영역과 연계해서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각 영역은 분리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감각을 조금 더 발달시켜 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감각 교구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거의 대부분 딱 10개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분홍탑도 10개, 갈색 계단도 10개, 그 다음에 저희 빨간 막대 같은 경우도 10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것 말고도 10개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10개로 만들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수교육 같은 경우는 십진법으로 접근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감각 영역에서 10개라는 숫자를 많이 접근해 보다 보면 아이들이 이 10이라는 숫자와 굉장히 가까워질 수 있어요. 그걸 의도적인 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뭐 활동을 하는 동안 그렇다고 해서 분홍탑을 놓고 몇 개야? 1부터 10까지 세어보자 이런 활동을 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치만 운반하는 과정이라던가 아니면 감각적으로 이 만져보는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아, 이 10이라는 숫자와 조금 더 빠르게 가까워질 수 있고 이것이 밑바탕이 되어서 나중에 십진법을 통해서 수 교육을 진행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 감각 영역에서 배우는 이런 다양한 체험들을 통해서 그것을 저희가 언어화하게 됩니다. 이거를 뭐 매끈하다, 아니면 거칠다, 무겁다, 가볍다 같은 언어 표현으로 하게 되는데 여기서 아이들이 사용하는 그런 단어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고 정확한 표현을 배우고 이걸 다시 써보는 작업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말하기라던가 듣기, 쓰기 같은 언어 영역과도 굉장히 큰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저희가 감각 영역에서 배우고 있는 이런 다양한 감각들, 미각, 촉각, 후각, 청각 이런 것들은 저희 일상생활하고 굉장히 직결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 영역과도 굉장히 큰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영역에서는 십진법이라는 걸 기반으로 아이들이 이제 숫자를 배우게 되는데 거기서 숫자의 규칙을 배우기도 하고 사칙연산의 기본적인 원리를 배울 수도 있게 됩니다.
수 교구 중에는 모래 숫자라는 교구가 있어요. 이 교구는 이제 매끈한 판에 우둘투둘하게 숫자가 써 있는 건데 아이들이 이제 손끝으로 만져보면서 아, 1이 이렇게 생겼구나, 2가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걸 좀 경험할 수 있는 교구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 교구를 왜 예시로 들어드렸냐면 저희가 감각 영역에서는 촉각판이라는 교구가 있잖아요. 여기서 저희가 매끈하다 거칠다라는 걸 배우면서 이 손끝에 있는 감각을 굉장히 예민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럼 이것을 이 수 영역의 교구로 가지고 왔을 때 아이들이 이 손끝에 있는 감각을 통해서 숫자의 생김새를 좀 익힐 수도 있고, 또 저희가 그냥 생김새만 익히는 것이 아니라 쓰는 숫자에 대해서도 좀 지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2를 쓸 때는 어디부터 쓴다던가, 저희가 제일 많이 틀리는 부분이 막 8이랑 9 이런 거를 자기 맘대로 쓰는 친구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구를 통해서 이 쓰는 순서들도 좀 잡아주는데 이것이 나중에 저희 언어 영역에는 쓰기와도 굉장히 직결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저희가 일상 영역에서는 아주 섬세하게 손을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일상 영역에서 배운 이런 집게손을 사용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그 수 영역에 보면 아주 작은 구슬들이 있어요. 그때 이 움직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다른 구슬을 손으로 딱 밀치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스럽게 구슬을 운반하고 다루는 방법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은 질서를 지키고자 하는 이런 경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수 영역에서 배우는 질서감 같은 경우는 반대로 다른 모든 영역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언어 영역에서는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를 통합적으로 배울 수 있는 영역입니다. 모국어인데 굳이 말하기를 배워야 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는 말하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개념이 포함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아이들이 조금 더 조리 있게 말하기 위해서 조금 문장의 그런 구성 요소 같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명사라던가 아니면 뭐 형용사라던가 이건 나중에 쓰기나 읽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말하기를 할 때 몬테소리 교육은 특히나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지 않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을 좀 많이 가르치는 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다른 사람한테 방해되지 않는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 그 다음에 상대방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조금 부드러운 표현을 사용해서 말하는 것, 이런 두 가지 개념을 배울 수 있게 되고, 아이들은 여기서 배웠던 이런 말하기를 통해서 몬테소리 교실에서 다른 친구를 훨씬 더 배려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배울 수 있어요. 또 쓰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상 영역이라던가 감각, 수 영역이나 아니면 문화 영역에서 배우는 새롭게 배우는 그런 개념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것을 자기가 그냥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뭔가 배웠던 그런 활동지에다 내가 직접 적어보면서 쓰기와도 굉장히 연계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언어 영역에 있는 쓰기 같은 경우는 모든 영역과도 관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문화 영역에서는 저희가 그냥 교구를 보고 혼자서 카드 맞추는 정도로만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은 선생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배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뭔가 사진을 보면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좀 들어본다던가 아니면 어떤 뭐 구체물을 놓아보면서 선생님이 그런 스토리텔링을 들으면서 이 문화에 대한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 이때 저희가 언어 영역에서 배운 듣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해서 듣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문화 영역에서는 아주 폭넓은 주제로 다양한 것들을 좀 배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뭐 일상이라던가 감각, 수, 언어에서 배웠던 이런 개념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개념들을 배워갑니다. 제가 이번에는 그 지구본이라는 교구로 조금 예시를 들어볼게요. 아이들이 일상 영역에서 저희가 운반하기 그 활동을 좀 배우잖아요. 그래서 모든 활동을 자기가 스스로 들고 나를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알려주는데, 지구본 교구 같은 경우는 지구본 위에 있는 동그란 부분하고 밑에 대부분이 이렇게 분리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잘못 운반하다 보면 지구본 윗부분이 툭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앞서서 배웠던 일상 영역에서 배웠던 운반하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이것을 떨어뜨리지 않고 안전하게 운반하고 교구 활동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지구본 교구를 잘 살펴보면 매끈한 부분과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어요. 이것은 저희가 감각 영역에서 배웠던 아까 말씀드렸던 그 촉각판 교구에서 거칠고 매끈함을 배우잖아요. 이 개념을 잘 가지고 와서 이 지구본에서 거친 부분과 매끈한 부분을 통해서 대륙과 해양의 개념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 숫자, 수 영역에선 저희가 이제 1부터 10까지의 숫자를 배우게 되잖아요. 그럼 저희가 이 지구본에서는 몇 개의 대륙이 있는지 또 몇 개의 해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언어 영역과는 어떤 관련이 있냐면 저희가 대륙이라던가 해양에는 각각의 이름들이 있잖아요. 이런 명칭들을 그때 배웠던 읽기라던가 쓰기 같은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명칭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5개의 영역에 대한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 5개의 영역이 정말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하나하나 꼭 필요한 교육이라는 게 조금 느껴지시나요? 아이들은 눈으로 보기도 하고 만지기도 하면서 이 5가지 영역에 있는 개념들을 통합적으로 배우고 있는 거예요. 감각 영역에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간접적으로는 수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저희가 볼 때는 그냥 일상 영역에서 맨날 빨래만 하는 것 같고 그냥 책상만 맨날 닦고 있는 것 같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걸 옮기고 따르기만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아이들은 이 안에서도 통합적인 읽기, 쓰기, 말하기 이런 개념들을 배우고 있고 수학적 두뇌를 기르고 있고 질서감을 기르고 있는 중인 거예요. 독립적인 아이로 자라게 한다는 이 몬테소리 교육의 최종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말씀드린 5가지 영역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즐겁고 유익한 몬테소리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